땀 흘리지 않고 얻어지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정직하게 승부하십시오. 안녕하십니까. 파고다 HSK 대표 강사 공정은입니다. 시월 십삼일 적중특강 오 급 听力 파트 마지막 정리하시고 시험장에 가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건요, 굉장히 어려운 듣기 파트입니다. 듣기 중에서 대화문은 쉬운 편인데요. 그 중에 두세 문제는 꼭 어려운 문제가 섞여 있습니다. 그 중에 바로 하나가 사실 추론 문제인데요. 이런 문제들의 유형에 대해서 그리고 어떤 대화문으로 여러분이 풀어가셔야 되는지 설명을 할 거고요. 그리고 실제로 기출문제를 풀어보면서 난이도가 어떠한지 한번 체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내용에서 필요한 쓰기 일부분까지도 잘 나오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오늘 설명하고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실 추론 문제는요. 대화 속에 细节 세부 사항을 듣고 여러분이 내용을 이해하시고 판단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단순하게 정답을 읽어주는 형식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어렵고요. 두세 개 이상은 나온다고 보셔야 합니다. 자, 그리고 선택지를 딱 보시면요. A, B, C, D를 먼저 보시고 들어가시는데 그 선택지에 동사나 동사가 들어간 구가 들어가 있는 경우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자, 그럼 이제 사실 추론 문제는요. 어떤 질문이 나오는지 볼 텐데 이 질문의 유형은요. 듣기뿐만이 아니라 독해 파트에서도 상당히 어려운 문제로 속하는 질문들이 나옵니다. 자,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男的是什么意思? 남자 말의 뜻은 무엇이냐? 根据对话可以知道什么? 대화를 근거로 무엇을 알 수 있냐? 根据对话下列哪项正确? 대화를 근거로 다음 중 어떤 것이 정확하냐? 女的怎么了? 여자는 왜 그러냐? 男的觉得什么什么怎么样? 이런 식으로 문제 유, 유형이 이렇게 가고요. 그리고 아주 드물게 下列哪项说法是错误的? 어떤 게 틀린 거냐를 묻는 아주 드문 경우들도 있기는 합니다. 자, 그럼 이제 이런 질문들이 나올 때는 문제가 굉장히 어렵고요. 제가 방금 말씀드렸죠. 선택지에 동사나 동사구로 되어 있는 경우가 많다. 자, 그러면 문제를 한번 풀어보시고 설명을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小王，会议手册做得怎么样了？
除了通讯录，其他部分基本上都完成了。现在只有通讯录的信息还不全。
关于会议手册，下列哪项正确？
자, 문제 풀어보셨나요? 만만치 않지요? 자, A, B, C, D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已经完成了 이미 완성했다. B, 包含通讯录. 여러분 여기에 通讯录라는 단어는요, 주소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소록을 포함한다. C는 一共有十五项 모두 열다섯 개 항목이 있다. 자, D는요, 需要重新打印 다시 인쇄할 필요가 있다. 예, 이렇게 갔습니다. 자, 그러면 한 문장씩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小王会议手册 회의 책자는 做得怎么样了? 만들어진 정도가 어떠냐라고 남자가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여자분이 除了通讯录 주소록을 제외하고는 其他部分 다른 부분은 基本上 기본적으로 都完成了 다 되었습니다. 现在只有通讯录的信息 지금은 단지 주소록의 정보만 还不全 갖춰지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이 문장에서 제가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포인트는 뭐냐? 除了와 都 표현입니다. 자, 除了 조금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除了以外는요, 여기만 보면 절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뒤에 还나 也, 都나 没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요. 첫 번째 같은 경우 还나 也가 오면 여기 제가 하트를 그려놨는데요. 요 아이가 플러스가 됩니다. 그래서 하트뿐만 아니라 해석이 이렇게 갑니다. 하트뿐만 아니라 두 번째 都나 没가 오면요. 이 사이에 있는 이 별이 밖으로 나가게 됩니다. 별을 제외하고는. 자, 문장으로 잠깐 볼게요. 간단하고 쉬운 문장 가져왔는데 除了我以外，他也是韩国人. 나뿐만 아니라 그 사람도 한국인입니다. 그래서 나를 포함하게 됩니다. 반면에 두 번째로 갈게요. 除了我以外, 나를 제외하고. 여기서는 왜 내가 빠지냐? 大家都是中国人. 모든 사람이 다 중국인이다. 이렇게 갑니다. 결론, 除了以外는 뒤쪽에 무엇이 있는지를 확인합니다. 자, 그럼 이제 본문에서 어떻게 나왔었냐? 다시 보겠습니다. 除了通讯录, 주소록을 빼고는, 주소록을 제외하고는 다른 부분은 다 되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런데 문제가 뭐냐? 会议手册에 관하여, 회의 책자에 관하여 정확한 것은? 그래서 정답은 B입니다. 包含通讯录, 주소록을 포함하고 있죠. 그런데 그 주소록이 아직 다 안 됐다, 그런 뜻입니다. 상당히 어려운 문제지요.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난이도 상인 문제 하나 더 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真累人。现在我每天晚上都得陪孩子一起看动画片。
好好享受吧，等孩子再长大一点儿，你就会怀念这段时光了。
男的是什么意思？
자, 두 번째 문제 풀어보셨습니까? A, B, C, D 같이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A, B, C, D 단어들은 너무 중요한 단어들입니다. 자, A로 갑니다. 要尊重孩子, 아이를 존중해야 한다. B, 要珍惜现在. 惜라는 단어는요, 아끼다란 뜻입니다. 그래서 현재를 아껴야 한다 이 뜻입니다. C로 들어갑니다. 要少看动画片. 애니메이션을 적게 봐야 한다. D요, 吃零食对身体不好. 간식을 먹는 것은 좋지 않다. 자, 그럼 이제 한 문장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真累人. 와, 정말 사람을 지치게 한다 그 얘기죠. 现在我每天晚上 지금 나는 날마다 都得陪孩子 여기는 得라고 읽으셔야 됩니다. 해야 한다. 陪孩子 아이를 데리고 一起看动画片 애니메이션을 날마다 같이 봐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랬더니 남자가 好好享受吧 잘 좀 즐겨라. 지금을 즐겨라 그 얘기죠. 等孩子再长大一点儿 아이가 조금 더 크고 나면 你就会怀念 너는 그리울 거야. 这段时光了 이 시절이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 문장에서는요, 솔직히 듣기에서는 못 들어도 되는 부분인데 여기 있는 等이라는 동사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이 문장을 준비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요걸 조금 더 자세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等 A 就 B라는 표현이 있어요. 이게 이제 쓰기 일부분에서도 나온 부분들도 있는데 솔직히 듣기에서는 等을 못 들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식으로 문장이 구성이 돼요. 그래서 주로 문장이 많이 들어가는데 동사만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 아이의 뜻은 A 하고 나서 B 하다. 여기다가 제가 A를 쓰고요. 제가 여기다가 B를 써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문장이 앞, 뒤가 구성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 할 때, 요거 하고 나서 B 이런 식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요거가 써있는 문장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나왔던 문장인데요. 好好享受吧. 잘 즐겨라. 等이 나왔죠. 그리고 이 在는 방금 여기 在 아닙니다, 여러분. 여기 等과 이 就가 붙어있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아이가 여기 在는요. 해석을 하자면 더라고 하시는 게 맞습니다. 아이가 더 좀 크고 나면 당신은 지금 시절이 그리울 겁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문제가 뭐냐? 男的是什么意思? 남자 말의 뜻을 묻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要珍惜现在, 지금을 소중히 여겨라 그 얘기죠. 자, 제가 준비한 문제는 오늘 다 마무리가 되었고요. 추리 문제 아주 어렵습니다. 결론부터 얘기하자면요. 듣기 같은 경우는 대화문은 꼭 잡고 가셔야 되는데 두세 개가 아주 어려운 문제가 나옵니다. 만약에, 이건 정말 만약인데 들었는데 어, 나 안 되겠다. 그러면 빨리 포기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왜? 이 문제 때문에 뒤에 문제가 계속 망가지면 대화문은 망치게 됩니다. 그래서 두세 개 어려운 문제 있지만 도려내도 괜찮습니다. 자, 날씨 많이 추워졌습니다. 환절기고요. 감기 조심하시고 최상의 컨디션으로 시험 잘 보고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파고다 HSK 대표 강사 공정은이었습니다.